안녕하세요. 너의 한약은 그 첫 번째 시간 함께 해주실 김수연 원장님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조이.
네, 원장님. 오늘은 목을 많이 쓰시는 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한약 처방이 있으시다고요?
네, 오늘 너의 한약은 향성파적환인데요. 동의보감에서 목을 지나치게 써서 목이 쉬고 잠긴 증상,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을 때 향성파적환이라는 처방을 제일 순위로 처방해야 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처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하, 향성파적환. 이 한약 말씀하시는 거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어, 이름은 조금 생소하네요. 어떤 효능이 있나요?
네, 향성파적환은 박하, 연교, 길경, 감초 등의 목과 기관지에 좋은 한약재로 구성된 목소리 개선을 위한 특효 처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약재들은 기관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성대를 진정시키며 기관지 점막의 건조감을 해소시키고 면역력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하, 한마디로 정말 우리 목을 위한 일 등 한약이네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에게 처방해 주시면 좋을까요?
아무래도 직업상 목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복용하면 가장 좋은 처방이겠죠. 강의나 수업을 하는 교수님, 교사님, 학원 강사님들, 성악이나 대중음악 가수, 뮤지컬 배우분들, 음대나 예고 진학을 목표로 하는 수험생들, 그 외에 방송, 무대 진행자분들, 전화 상담, 상담사분들 평소에 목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런 분들은 컨디션이 안 좋으면 목이 잠기거나 목소리가 거칠어지고 갈라지기 쉬운데요. 이런 경우에 당장 일을 할 수가 없게 되세요. 그런 분들이 평소에 성대를 보호하기 위해 처방 문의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요, 원장님. 저도 얼마 전에 결혼식 축가를 불러야 해서 열심히 연습을 하다가 목이 쉬어서 결혼식 당일에는 제대로 못 불렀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향성파적환이 효과가 있을까요?
네, 그럼요. 그런 경우에는 되게 난처하죠.
네.
평소에 목을 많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갑자기 노래 연습을 많이 하거나 스포츠 경기 응원을 하고 나서 목이 잠겼거나 심한 목감기 후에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는 경우에 처방을 받아서 드시면 빨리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서 위산이 역류하면 식도에 염증을 일으켜서 목에 이물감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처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때 저도 하나 처방받을 걸 그랬어요. 그러면 향성파적환은 어떻게 처방되고 복용하면 되나요?
네, 향성파적환은 이런 환 형태로 처방이 되는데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입에 넣고 침으로 녹여 씹어 드시면 됩니다.
그럼 혹시 복용할 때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향성파적환도 식품이 아니고 약이기 때문에 처방받기 전에 한의사 원장님의 상담을 받고 복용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는 부작용을 없앨 수 있기 때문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목소리가 갑자기 변했거나 안 나오는 경우에는 후두암과 같은 중대한 질병이 진행 중일 수 있으니 처방 전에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서 향성파적환 처방으로 어, 효과를 볼 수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 향성파적환에는 대황이라는 평소에 배변이 무른 분들이 드셨을 때 설사하실 수 있는 한약이 있기 때문에 복용이 가능한지 복용량은 어느 정도가 적당한지 상담이 꼭 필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꼭 원장님과 상담 후에 처방을 받아봐야겠어요. 그럼 마지막으로 원장님, 향성파적환과 함께 처방해 주실 만한 이거 함께 먹으면 찰떡궁합이다 하는 한약도 있나요?
네, 그럼요, 있습니다. 평소에 목이 건조하거나 마른 기침을 자주 하는 경우에, 그리고 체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경우에는 기관지와 폐를 보호해주는 경옥고와 함께 복용해주시는 게 효과적인데요. 더그린한의원에서는 짜먹는 연조제 형식의 경옥고와 향성파적환을 같이 처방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해서 위산이 식도로 자주 역류해 이물감이 느껴지고 염증으로 목이 쉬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위산이 역류하는 것을 치료할 수 있는 한방제산제인 옥배산과 함께 처방하는 경우 효과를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너의 한약은 향성파적환이었는데요. 목이 자주 쉬시거나 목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 향성파적환으로 한방 목 관리는 어떠세요? 지금까지 당신을 위한 한약 처방 시간 너의 한약은의 조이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멋진 한약으로 돌아올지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